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현대글로비스 종목 문의를 해주셔서 오늘은 현대글로비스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문의를 남겨주실 때는 평균 단가와 비중을 남겨주시면 좀 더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코스피에 지금 속해 있고요. 시가총액 보시면 6조 2250억 원, 코스피 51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큰 회사들은 메이저 수급이 아니면 절대 올릴 수가 없겠죠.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목표 주가는 28만 5천원, 현재 16만 6천원으로 한 12만원 정도 빠져있다. 12만원 정도 굉장히 많이 빠져있죠. 지금 그래서 이 종목은 또 큰 종목이고 하니까 장기적으로는 전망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는 현재 큰 모멘텀이 없는 것 같고 메이저 수급이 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안 좋다. 차트가 이렇게 내려가는 차트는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월봉인데 이제 마지막 지지선 60월선이 남아있는 상태다. 60월선 빠지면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PER을 보시면 6배 정도가 되는데 동일업종 PER이 7.46배. 네, 동일업종 PER을 보셔도 동일업종에서도 조금 저평가가 되어 있고 PBR 자기 자산 대비해서도 0.98배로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다. 배당 수익률은 2.29%로 조금 있습니다. 장기로 모아가실 분들은 현재 자리도 나쁘지 않다. 그냥 천천히 매달 적금식으로 넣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종목을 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야 됩니다. 네이버 증시 증권 들어가셔서 네이버 금융에 들어가셔서 자, 국내 증시에 코스피 클릭해 보시면 밑에 차트가 있습니다. 코스피 차트도 한번 보시고 가시는 게 낫겠죠. 자, 월봉으로 보시면 stochastic slow, 네, 변동성 지표의 바닥 구간에서 오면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그냥 사고 좀 기다리면 된다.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되게 짧아 보이지만 월봉이기 때문에 한 2년, 3년 뭐 이렇게 걸릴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stochastic slow 바닥 구간이다. 지금 자리는 매도하는 자리보다는 사서 계속 모아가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굉장히 안 좋죠.
떨어지면 안 좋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굉장히 좋았던 거고 현재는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를 보아도 금리를 계속 올리고 지금 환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다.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지만 금리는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3번의 금리 인상이 남았고 우리나라는 2번의 금리 인상이 남았는데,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3번 할 때 강하게 올리면 우리나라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계부채하고 부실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크게는 못 올릴 것이다. 그래서 금리차가 미국에 비해서 우리가 굉장히 조금 뒤처질 것이다. 금리차가 미국이 훨씬 금리가 강해지면 당연히 달러는 미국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 환율이 올라가고 있고, 그런 단기적인 전망, 중기적인 전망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환율이 지금 선반영하고 있다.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이번 달도 지금 빠지고 있고, 지금 보시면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5월선과 20월선에서 방향을 결정 짓는 것을 보고 우리는 조금 들어갈 필요도 있겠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쭉쭉 빠져도 천천히 모아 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 투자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방향이 결정될 때까지 그냥 조금 관망하면서 편안하게 시장을 바라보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증시와 미국 증시도 같이 봐드렸는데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차트나 지금 거의 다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 증시만 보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로 이렇게 보셔도, 월봉으로 보셔도 120월선을 지금 깨면은 굉장히 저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때 이 저점하고 이때 이 저점이랑 어떻게 보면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경제 성장이 계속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비해서 여기까지 빠진 거, 여기에 비해서 여기까지 빠진 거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와야 된다. 뭐 그런 논리는 할 필요가 없겠죠. 일단은 경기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안 좋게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보셔도 굉장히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겠죠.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그리고 상승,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 그리고 상승, 그리고 박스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된다. 경기 침체가 굉장히 깊게 나오면 이게 빠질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전 세계적으로 석학들이 경제 성장을 바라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걸 원하지 않죠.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금리 인상도 그 일환의 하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횡보를 하다가 쭉 올려주면 좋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현대글로비스로 돌아가서 종목 분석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는 2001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한 20년 넘었고요. 2005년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이 되었다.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죠. 동사는 종합물류업과 유통판매업, 해운업을 영위하고 있다. 현대자동차에서 자동차를 실어서 차를 전국적으로 이렇게 나르죠. 그리고 배에다가 실어서 자동차를 이렇게 실어서 해외로 또 나르죠. 다 현대글로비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대글로비스는 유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수익률이 조금 떨어지고 이렇게 되겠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본드 장기채로 보시면 AA다. 네, 나쁘지 않다. A 이상만 돼도 뭐 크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요. 주요 주주입니다. 정의선 외 3인 29.34%, 국민연금공단도 한 10% 정도 들고 있고요. 한 60% 이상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굉장히 탄탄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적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요 재무정보입니다. 매출액입니다. 코로나 전에 18조 2,700억, 코로나 때는 16조 5,100원, 코로나 때 조금 떨어졌고요. 코로나 이후에 2021년에 21조 7,700억, 굉장히 높이 올라갔고요. 자, 올해는 2,605, 너무 크니까 제가 헷갈리네요. 조 26조 5,900억, 굉장히 올해도 실적이 잘 나올 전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가 요즘에 잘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실적이 계속 올라간다고 해서 주가가 계속 똑같이 올라가진 않겠죠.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또 뭐 횡보를 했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네, 이렇게 갑니다. 어떤 큰 기업도 이렇게 펀더멘탈이 있으면 펀더멘탈을 위로 한 40%도 갈 수 있고요. 아래로도 40% 정도는 네, 갈 수 있다. 이게 보통이다. 정말 경기 침체가 오면 뭐 한 8, 90% 빠진다고 하죠. 저도 그런 폭락장은 못 겪어봤지만 지금 고점 대비해서 8, 90% 빠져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이런 대기업들, 굉장히 펀더멘탈이 강한 이런 우량주들은 상방으로 40%, 하방으로 40% 뭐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빠질 때 무서워하지 말고 천천히 모아 가시면 된다. 주식을 일반 개미들이 안 해도 펀드 투자라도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꾸준하게 어느 순간은 또 펀더멘탈에 맞게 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은 6.38% 정도 되고요. 부채 비율은 100%, 유보율, 현금 보유율은 3만 프로가 넘는다. 돈이 굉장히 많다. 요즘 기업들이 투자는 많이 안 하고 있죠. 경기가 계속 좋다는 보장이 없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자를 안 하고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하는 기업들도 요즘에 굉장히 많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딱 보면 눈에 들어오는 게 외국인이 1개월로 보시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외국인들은 줍줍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드만삭스도 보이고 JP모간, 모건스탠리, 네, 이런 큰 기업들. 저번에 안랩 맞나요? 골드만삭스인가 JP모건인가 모건스탠리인가 뭐 왕창 들어왔다고 이렇게 소문이 나니까 주가가 정말 거짓말 안 치고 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메이저 수급들은 여기서 팔고 나갔죠. 근데도 이렇게 쫙 올린다. 세력들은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또 이빠이 올려놓고 개미들이 쫙 붙으면 쫙 팔고 나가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자, 뭐 크게 뭐 중요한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수급이 안 좋으니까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사를 봐도 크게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국제인증을 획득했다. 그냥 자기 할 일 하는 거죠. 뭐 영업이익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2분기도. 자, 그러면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는 과거 지표라고 합니다. 과거 지표를 보면서 우리는 조금 미래를 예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분석을 할 때는 한 10년 정도 패턴, 추세와 패턴을 잘 보면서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된다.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는 1년 모멘텀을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길게 볼 때는 차트는 한 10년 이상 봐야 된다. 그러면 자, 11년, 12년 뭐 요때부터 딱 끊어서 봐도, 그 전부터 봐도 이때가 이제 상승하고 있는 추세죠. 상승 추세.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높게 올라간다. 보시면 8년 동안 계속 올라갔다. 우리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팔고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고 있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차트가 잘 보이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 상승 추세를 여기서 알렸는데, 상승 추세를 알릴 때도 한번 쭉 그냥 계속 가는 건 아니죠. 자, 요렇게 된다 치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내가 사고 싶으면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빠질 때 사셔도 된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절대 급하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코로나까지 계속 하락 추세였다. 하락 추세는 굉장히 위로도 가지도 못하고 밑에서만 계속 이렇게 놀았습니다. 놀다가 코로나 이후에 조금 좋아지면서 올라가는데 코로나 때문에 빠졌다. 요거는 이제 다시 펀더멘탈을 회복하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하락 국면을 끝내고 상승 추세로 돌리려고 하는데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앞으로 반응을 할지는 예측을 못하겠지만, 자, 요 정도 안에서 조금 횡보를 해주다가 경기가 좋아지면 올라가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봐도 현재는 굉장히 낮은 지점에 와 있다. 뭐 한 요 정도로 딱 그어서 보시면 중단선보다도 아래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은 한 15만원 정도에서 16만 6천원에 한 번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만약에 타점을 드리면 16만 6천원에서 15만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한번 해보시고 쭉 빠지면 한번 하락 추세 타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많이 빠져도 한 10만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정확하게 10만원이 아니죠. 10만원 전후에서 한 5% 10% 전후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10만원에서 1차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워낙 펀더멘탈이 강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 월봉으로 봤을 때는 쌍천장을 찍고, 자, 여기서는 쌍바닥을 찍고 횡보를 해주거나 그런 게 제일 낫겠죠. 만약에 이 자리 이 자리를 지지하지 못하고 빠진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 추가 매수를 하시고 2차 추가 매수는 7만원 정도에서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현대글로비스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